이달의 신상 인테리어 써보면 무조건 재구매각. 기본에 10cm 길어진 미니 바로톡 밀대걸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해요. 키가 180cm인 저도 구부리지 않고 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걸레판이 작지만 물티슈와 결합이 잘 되어 오히려 편리하더라고요. 무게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정말 좋아요. 심지어 견고함까지 갖추고 있어서 믿고 쓰기 딱 좋습니다. 저희 집뿐 아니라 친정 엄마한테도 선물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더라고요. 이 밀대걸레 덕분에 제 청소 시간이 확 줄어들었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이 누비지오 고로고로 고밀도 차렵이불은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이불을 여러 개 써봤지만 이렇게 부드럽고 포근한 건 처음이에요. 이 이불은 슈퍼 싱글 사이즈로 핑크 계열의 사랑스러운 색감이 방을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세탁도 손세탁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또 폴리에스터 충전재로 되어 있어서 푹신함이 남다릅니다. 이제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차렵이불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 제품은 바로 올챌린지 디퓨저입니다. 이 디퓨저는 500ml 용량의 액체형 방향제로 꽃향이 가득한 제품이에요. 구성품으로는 디퓨저 3개와 스틱 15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실내 공간이나 자동차에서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디퓨저 장식은 심플한 스틱 타입이라 인테리어로도 손색이 없고 향이 정말 은은하게 퍼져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스틱을 꽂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요. 향기로 하루를 가득 채우고 싶다면 이 올챌린지 디퓨저를 추천해요. 여러분의 일상도 도파민으로 가득할 거예요. 진짜 강추합니다.